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산의 거대갈비에 다녀온 후기입니다. 들어오면 현관에 이런 기와장이 쌓여 있어요. 들어가는 복도의 모습입니다. 룸으로 예약했더니 예약명이 붙어 있었어요. 룸 내부의 모습이고요. 깔끔 그 자체입니다. 고깃집 광고가 이렇게 써져 있네요. 기본 상차림이 나왔어요. 먼저 호박죽을 먹어줍니다. 그리고 육전에 묵은지를 한 입, 기다리던 저희 고기가 나왔네요. 저희는 생갈비와 한우 양념갈비를 시켰어요. 생갈비는 100g에 72,000원이에요. 생갈비를 먼저 구워주셨고요. 신랑은 배고팠는지 계란찜을 한 입. 한상 푸짐한 느낌이죠? 가까이서 본 생갈비의 모습이에요. 이제는 한우 양념갈비 2인분을 굽고 있어요. 다 구워주셔서 정말 편했습니다. 한우 양념갈비는 점심 특선으로 시켰는데요. 잠깐을 이용해 점심 특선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시간은 11시 30분에서 3시까지이고 양념갈비랑 식사를 하거나 갈비살과 식사를 하는 것 중에 선택입니다. 가격은 주말 기준 53,000원, 평일 기준 48,000원이에요. 또 굽굽 양념갈비를 먹어보겠습니다. 고기 추가는 주말 기준 49,000원이었어요. 배불리 먹고 왔어요. 냉면은 슴슴한 평양냉면이었고 후식으로는 수정과였네요. 이상 거대갈비 신관 후기였습니다.